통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아주 통이 또 넓은 치마 바지는 아니고 일자 바지랑 완전 통이 넓은 바지랑의 중간 단계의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정말 하늘하늘한 핏이기 때문에 한여름까지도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바지입니다. 어, 지금 색상은 제가 입고 있는 검정 색상 있고요. 그리고 아이보리 색상 있습니다. 아이보리 색상으로 상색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느낌으로 위에는 이렇게 쫀쫀하게, 그리고 밑에는 살짝 느슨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검정 색상 그리고 아이보리 색상 지금 두 가지 나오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얇고 하늘하늘하기 때문에 한여름까지도 어, 달라붙는 느낌 없이 정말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이거는 정말 놀러 가실 때도 하나 가져가시면은 어, 이렇게 호텔 안에서도 뭐 진짜 홈웨어 대용으로도 입기에도 너무나 편하고, 이렇게 입은 상태에서 위에다 자켓 하나만 걸치시면은 또 정장 바지로 딱 변신이 되는 바지이기 때문에 하나만 가지고 계시면은 여기저기 두루두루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저는 여기다가 기본 저희 플리츠 라운드, 어, 칠부디 같이 착용했고요. 여기다가 이런 자켓 하나 가지고 계시거나 하면은 자켓 하나만 걸치시더라도 또 외출복으로도 충분히, 어, 정장 핏으로 또 출근하실 때 입으시더라도 한여름에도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자켓 하나 걸쳤을 때 느낌은 이런 느낌으로 또 멋스럽게 착용 가능하고요. 이거는 검정 색상입니다. 아이보리색 바지입니다. 아이보리 색상 제가 지금 착용했고요. 이렇게 움직일 때마다 찰랑찰랑 이렇게 할 정도로 정말 얇은 핏이기 때문에 한여름까지도 달라붙는 느낌 전혀 없고 시원한 느낌으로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위에다가 저희 플리츠 민소매 셔츠 위에다가 이렇게 가디건 한번 걸쳐봤습니다. 이 가디건도 이런 식으로 플리츠 망사 느낌으로 되어 있는 플리츠 가디건이기 때문에 하나만 가지고 계시면 어디든 걸치기에 너무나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깔끔한 스타일의 가디건이고요. 이런 가디건은 꼭 이렇게 플리츠 옷이 아니더라도, 어, 가지고 다니시면서 입기에는 너무나 편하기 때문에 청바지나 원피스 위에도 하나 걸치기에 너무 좋습니다. 지금 아이보리 색상 한번 제가 가디건이랑 걸친 거 한번 보여드렸고요. 민소매 하나만 여-, 여름에는 입으시면은 이런 식으로 깔끔한 핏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민소매는 지금 이렇게 플리츠가 이중 주름으로 들어가 있고 바지는 이렇게 하늘하늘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어, 바지 전체 기장은요 지금 오십칠 정도 나오고 있고요. 허리는 밴딩은 너무나 편안하게 되어 있어요. 통 자체도 너무나 편안하게 되어 있고 허리 밴딩도 느슨하게 늘어나는 바지이기 때문에 오부터 팔십팔이신 분까지 충분히 가능합니다.